Hi. Hi guys. Hyeop is coming. 협아, hi. Hi guys. 안녕. Hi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Hola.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협이 뭐 하냐고요? 좀 이따가 레슨 있고 그냥 회사 있어요. 안녕. 안경 너무 잘 어울린다고요? 감사합니다. 아이시테루. 점심 라면이랑 닭가슴살 먹었어요. 머리요? 한 일주일 전에 조금 정리했어요. 그리고 염색도 재염색을 살짝 했어요. 좀 빠졌지만 약간 오렌지 베이스에 약간 레드 섞어서 그런 브라운으로 했어요.
연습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협착? 제가 진짜 고등학생 이후로 처음 코트를 샀어요. 트렌치 코트. 짱 길죠? 완전 길어요. 완전 오랜만에 트렌치 코트를 입어봤어요. 제가 코트 잘 안 입거든요. 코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무슨 바람이 든진 모르겠는데 코트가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코트를 샀습니다. 빈티지샵에서 샀고요. <laughs> 트렌치 코트예요. 트렌치 코트는 원래 이렇게 짱 길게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긴 걸 샀어요. 제가 코트가 별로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코트를 잘 안 입는데 코트를 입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후드 써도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추우면 이렇게 후드 쓰고 이렇게 이러고 다니려고 샀어요. 근데 코트가 생각보다 따뜻하더라고요. 아직 좀 싸늘하거든요. 이게 살짝 누빔이 돼 있긴 한데 살짝 이렇게 누빔이 돼 있거든요. 원래 코트가 되게 추울 줄 알았는데 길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따뜻하더라고요. 아직 조금 한국은 살짝 따뜻하진 않아요. 아직 좀 쌀쌀하거든요. 닥터페퍼가 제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번에 스토리에 올렸거든요. 제가 닥터페퍼를 좋아해요. 근데 제로가 나왔다? 이건 저를 위한 거죠. 냠! 제가 최근에 top line을 쓴 곡을 들려드릴까요? 약간 분위기 시작은 힙합니다. 근데 힙하지 않아요. 전 힙한 곡을 쓰진 않잖아요.
아이, 방해 금지 모드. 아이, 뭐 자꾸 알림 떠. 다시. 야? 이거 제가 만든 노래예요. 안 걸려. 이런 노래입니다. 어디 사냐고요? 당신 마음이요. <laughs> 네, 최근에 그냥 자기 전에 살짝 해봤습니다. 오늘의 협착 이미 했습니다.
협이가 안경을 쓰고 있는 건지 걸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하면 배경화면이, 저기 바탕화면이 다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한 겁니다. Hello goodbye 스포? <laughs> Goodbye. 숨을 쉬면 내 여자친구가 될 거야? 제가 생물학적 성별이 남성이어가지고 <laughs> 여자친구가 될 순 없을 것 같네요. 닥터페퍼 제로가 나와서 너무 기쁩니다. 머리색 이쁘죠? 약간 오렌지 베이스에 레드를 섞었는데 지금 레드가 좀 빠졌어요. 그러고 보니 협이 이제 예쁜 나이 25살이네. <laughs> 반오십이라고 안 놀렸냐고요? 애들이? 놀렸죠. 자기들은 안 올 것 같나봐. <laughs> 그냥 불편해서 벗을래. 얼굴이 동안이라 괜춘. 알고 있어요.
밖에서 어떤 분들이 연습하고 계시나 봐요. Hi. 야. 저는 근데 오늘 사실 오래는 못해요. 오래는 못해가지고, 왜냐면 곧 레슨이 있어서 그냥 오랜만에 드리밍이랑 얘기 나누고 싶어서 왔습니다. 닥터페퍼 제로맛 뭐가 다르냐고요? 맛이? 비슷해요. 그래서 맛있어요. 비슷합니다. 밥 먹었죠? 귀여워. 고마워. 네, 닥터페퍼 좋아요. Come to Mexico, please. Okie dokie. <laughs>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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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다음 머리색은 뭘로 하면 좋을까나? 글쎄요, 모르겠어요. 컨셉이나 그런 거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요? 와이니, 와이니 투. 언젠간 꼭 사클 만들어주세요. 저도 만들고 싶어요. 언젠간 된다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의 가벼운 소통 창구로.
쌍꺼풀. 엽기오뎅 줄임말? 엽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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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김이 꼈네. 김이란다. 먼지가. Do you like cats? Yep. Love you, I love you too. Ti amo. Have a good day. You too. 뽀용한데 날 그렇게 생김? 뽀용! 이런 느낌인가? <laughs> 아궁빵이 뭐예요? 아기 궁둥이 빵빵 이런 건가? 카페사 말고요. 라테. Like strawberry latte or sweet potato latte or smoothie.
최애 떡볶이, 저는 응급실 떡볶이요. 그리고 길거리에 파는 가래떡으로 만든 떡볶이. Bro, you're so pretty, Hyeop. Thank you. 공부하고 싶지 않아. 하지 마요. 하지 마. 하기 싫으면 하지 마. 그렇지만 책임은 본인이 져야 하는 것 아시죠? 물떡 너무 좋아하죠. 물떡 참 좋아하죠. <clears throat> 얼굴은 작은데 입술이 한 바가지야. <laughs> 누가 너를 그렇게 이쁘게 낳니? 저희 엄마요. 저희 부모님이요. <clears throat> I like your necklace. 똑바로 못 쳐다보겠다고? 똑바로 쳐다봐요. 왜 못 봐? 왜 못 봐? 왜 못 보냐고?
협의의 깐머. 덤머. 그렇지만 난 이게 편하지. 두리안? 두리안 먹어봤는데 냄새는 좀 석유향이나 이런 그런 특유의 향이 되게 석유향 같은 뭔가 그런 진한 게 났는데 글쎄요. 근데 저는 맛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요. 예. 의자가 내 코트를 먹었어. 용과 먹어봤죠. 저 그 망고스틴 진짜 맛있던데? 망고스틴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망고스틴 좋아해요. 용과도 맛있고. 아무튼 저는 이제 35분 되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됐다. 이제 곧 정각에 레슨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레슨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짧았지만 즐거웠어요. 안녕. 안녕.